안녕하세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입니다. 금일은 신차급 컨디션의 스타리아 디젤 카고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385대의 스타리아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 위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스타리아 2.2 디젤 카고 3인승 모던 등급의 차량입니다. 21년 9월에 등록되어 있는 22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25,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2,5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매연은 1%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하얀색 색상 들어가 있습니다. 깨끗하고요. 실내 시트 역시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적재함 공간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25,000km 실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네, 적재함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22년식에 25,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타리아 디젤 카고 3인승 모던 등급의 차량 2,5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스타리아 2.2 디젤 카고 5인승 모던 등급의 차량입니다. 22년 7월에 등록되어 있는 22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28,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2,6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매연은 1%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등급 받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 그레이 색상, 회색 색상 들어가 있습니다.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실내 시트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28,000km 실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네, 앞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과 프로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적재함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바닥 부분 보강 작업 해놨습니다. 네, 타이어 트레드는 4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22년식에 28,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타리아 디젤 카고 5인승 모던 등급의 차량 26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스타리아 2.2 디젤 카고 3인승 모던 등급의 차량입니다. 23년 9월에 등록되어 있는 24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22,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2,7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매연은 1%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네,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등급 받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 블랙바디 검정색 색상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 보시면 트윈 스윙 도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으로 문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적재함 또한 깨끗합니다. 22,000km 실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네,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앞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프로토 에어컨 모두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적재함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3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24년식에 22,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타리아 2.2 디젤 카고 3인승 모던 등급의 차량 2,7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 스타리아 2.2 디젤 카고 5인승 모던 등급의 차량입니다. 22년 9월에 등록되어 있는 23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23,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2,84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먼저 보시면 매연은 2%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 블랙, 네, 다크 블루 색상, 진한 청색 계열 색상 들어가 있습니다. 깨끗한 외관 유지하고 있고요.
네, 실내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23,000km 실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프로토 에어컨, 또한 앞좌석에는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적재함 공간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타이어 트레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23년식에 23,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타리아 2.2 디젤 카고 5인승 모던 등급의 차량 2,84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차량 스타리아 2.2 디젤 카고 5인승 모던 등급의 차량입니다. 21년 11월에 등록되어 있는 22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29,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2,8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매연은 1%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등급 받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 역시 다크 블루 색상, 진한 청색 계열 색상 들어가 있습니다. 29,000km 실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네, 정품 내비게이션, 프로토 에어컨, 또한 앞좌석에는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깨끗합니다. 또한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도 깨끗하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22년식에 29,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타리아 2.2 디젤 카고 5인승 모던 등급의 차량 2,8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스타리아 디젤 카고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 위주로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